안녕하세요. 뻔뻔골프 이피디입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아이언, 혹시 헤드는 어떤 타입인지 또 샤프트는 어떤 샤프트인지 알고 사용하시나요? 피팅샵에서 일하다 보면 처음 피팅 분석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절반은 이미 오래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어떤 클럽인지도 잘 모르고 또 개중에는 본인의 스윙에 맞지 않는 클럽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더러 있었습니다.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정보가 워낙 많아졌기 때문에 조금만 검색하면 이것저것 찾아볼 수 있지만 또 개중에는 맞지 않는 정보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좀 쉽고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번에 다룰 내용은 아이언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헤드 타입, 그리고 로프트와 라이각, 또 어떤 샤프트를 선택해야 할지 알려드릴 거예요. 꼭 입문자들이 아니더라도 그동안 내가 알고 있던 내용이 맞는 건지 가볍게 들어보셔도 유익한 내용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Good shot.
아이언 헤드는 크게 만드는 공법과 헤드 디자인 형태에 따른 타입으로 나눌 수 있어요. 먼저 만드는 공법은 두 종류라고 보시면 되는데, 하나는 주조, 또 하나는 단조입니다. 이 주조가 어떤 방식이냐면, 음, 겨울에 붕어빵 만드는 거 많이들 보셨죠? 한번 만들 때 좀 여러 개를 만들게 되는데 붕어 모양의 틀에 반죽 붓고 파 돌리고 또 반죽, 그리고 뚜껑을 닫고 조금 열을 가하면 완성되는 붕어빵. 맛있겠죠? 요즘은 슈크림도 참 많이 넣던데, 아니 그래도 역시 근본은 팥이.
Good shot.
이렇게 주조는 아이언 헤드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틀에 삼공사 스틸이나 사삼일 스테인리스 스틸 같은 소재를 부어서 열을 가하고 굳히는 방식으로 만드는데, 이런 방식은 정밀도가 높아서 복잡한 디자인이 가능하고 또 대량으로 생산하기에 좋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한 편입니다. 그리고 다른 방법은 단조인데요. 단조는 에스 이십 씨, 팔육이공 소프트 카본 스틸 등의 소재에 높은 온도로 열을 가해 사람이나 기계가 두드려서 압력을 가해서 만드는 공법입니다. 이런 공법으로 만들어진 아이언은 공을 쳐보면 이제 보통 손맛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헤드에서 느껴지는 감각이 정말 좋고요. 거기다가 아까 설명드린 주조 헤드는 이미 만들어진 틀에 찍어서 그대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로프트나 라이각을 조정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지만 이 단조 헤드는 압력을 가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내부에 조직이 지금 굉장히 치밀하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주조와는 다르게 이 로프트나 라이각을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도씩은 조정할 수 있어서 이 개인 맞춤 클럽에 적합합니다. 그래서 주조보다는 금액이 조금 더 있는 편이고, 기성 브랜드보다는 피팅 브랜드에서 나오는 아이언 대부분이 단조 아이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Good shot.
공법이 이해가 되셨다면 이번에는 아이언 헤드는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설명드릴게요. 아이언 헤드는 설계된 디자인에 따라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째는 머슬 백, 둘째는 cavity back, 셋째는 pocket cavity, 넷째는 중공구조. 먼저 머슬 백은 투어 프로님들이나 상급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타입인데요. 특징을 보면 헤드 크기가 좀 작고 머슬이라는 단어처럼 헤드 뒷부분이 근육의 울퉁불퉁한 느낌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이 많은데 헤드가 조금 작은 만큼 이 sweet spot이라는 게 좀 작습니다. 이 sweet spot은 이 페이스의 가운데 부분, 그 중에서도 좀 공을 맞추면 거리를 제일 멀리 많이 날릴 수 있는 부위입니다. 이 머슬 백은 헤드가 작은 만큼 이 sweet spot도 범위가 적은데요. 대신에 정확하게 맞추는 경우에는 손맛이 진짜 좋고요. 프로님들의 경우지만 이 컨트롤 샷을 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일반 아마추어들이 사용하기에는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두 번째는 cavity back 타입입니다. 이 타입은 머슬 백보다 헤드가 조금 더 크고 두툼한데 헤드 디자인을 보면 여기 페이스, 이 뒷면을 백 페이스라고 하거든요. 여기 백 페이스 보시면 바로 아랫부분이 파여져 있는 형태입니다. 클럽 헤드 앞쪽을 toe, 이 넥 쪽을 힐이라고 하는데요. 뒷부분이 파지고 toe와 힐 쪽으로 무게중심을 넓게 분산시킨 거예요. 그만큼 이 페이스 면적이 조금 더 커져서 이제 sweet spot이 조금 더 넓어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sweet spot은 넓으면 넓을수록 공을 가운데가 아니라 살짝 비껴 맞아도 어느 정도 보완되는 효과가 있거든요. 보통 이런 걸 관용성이 좋다라고 표현하는데 헤드가 크고 페이스가 넓을수록 난이도가 쉬워지는 이유입니다. 세 번째는 pocket cavity 타입입니다. 이 pocket cavity는 undercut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아이언도 바로 이 타입인데 이제 페이스 뒷면인 백 페이스 보시면 이 부분이 파져 있는 게 보이시죠? 이 안에 빈 공간이 포켓, 말 그대로 주머니처럼 되어 있어서 pocket cavity라고 부르거든요. 이 타입은 아까 두 번째로 말했던 cavity 타입처럼 무게중심을 좌우로 분산시키고 그리고 그것에 더해서 포켓 형태로 깊이 파내어서 무게중심을 더욱 낮춰가지고 초보자들이나 혹은 공을 잘 뜨지 않는 사람들도 쉽게 공을 띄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또 페이스 면적도 그만큼 더 넓어져 가지고 관용도를 한층 더 끌어올려서 초급자들이나 중급자들이 사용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마지막은 중공구조인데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헤드 내부가 공간이 비어있는 형태입니다. 마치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특성을 결합한 느낌인데 이런 형태는 관용성도 좋고 비거리가 조금 더 멀리 날아가는 그런 효과가 있지만 평소에 백오십 미터 나가던 거리가 갑자기 백육십, 뭐 백육십오 미터 같이 순간적으로 거리가 많이 나간다든지 그래서 이제 내가 예상 못한 비거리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걸 거리 편차가 좀 크다라고 얘기하는데 다른 아이언들처럼 조금 세밀한 컨트롤이 어렵기 때문에 어, 좀 정확한 아이언 샷을 해야 하는 프로님들이나 아니면 상급자들이 지금 잘 사용하는 클럽은 아니고 보통은 거리를 내고 싶어하는 초중급자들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제 헤드 타입 다음으로 알아둬야 할 건 로프트와 라이각입니다. 먼저 로프트는 헤드 페이스의 각도를 말하는데요. 이거 페이스 이게 서 있는 각도, 이걸 로프트라고 합니다. 이 클럽이 쉬운 편일수록 로프트가 서 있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이 로프트가 서 있는 건 비거리가 많이 나가기 때문인데, 예를 들어 이 로프트가 누워있는 편이라고 하면 보시다시피 하늘을 향해 있죠. 이 방향으로 공이 날아가면 이 정도밖에 안 나가겠죠. 그렇지만 로프트가 서 있다면 그 각도만큼 더 멀리 날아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통 초보자들이 쉬운 클럽을 많이 찾잖아요. 그러면서 거리가 많이 나가는 걸 원하다 보니까 요즘 초중급자용으로 비거리가 많이 나갈 수 있도록 로프트가 조금 서 있는 형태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칠 번 아이언 기준 로프트가 평균적으로는 삼십사 도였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머슬백을 제외하고는 이제 뭐 스트롱 로프트라고 해서 삼십이 도에서 삼십 도, 심지어는 이십팔 도까지 칠 번 아이언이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확실히 예전보다는 클럽도 트렌드가 많이 바뀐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사실 이게 조삼모사인 게 오 번 아이언을 사 번만큼 로프트를 세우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사 번 아이언은 생산을 안 해버리고 P 다음 사용자의 필요에 따른 이제 로프트별 웨지를 구성할 때 여기서 사십팔 도나 오십 도 웨지가 어쩔 수 없이 필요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결과적으로는 번호만 다르지 필요한 클럽의 수는 같아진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표면상으로는 나 칠 번 아이언으로 백육십, 백칠십 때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게 스트롱 로프트라서 그런 거라면 이 멀리 나가는 거리를 굳이 뽐낼 필요가 없다. 요즘 아이언 트렌드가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언을 선택하실 때에는 제품 상세 페이지에 있는 번호별로 로프트가 나오는 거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로프트 다음은 라이각인데요. 이 라이각은 어드레스 자세, 준비 자세를 잡았을 때 샤프트와 바닥 사이의 이 각도를 말합니다. 칠 번 아이언을 기준으로 평균 육십이 도를 많이 사용하고요. 사실 초보자들은 이 라이각까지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이 그냥 의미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아직 차이를 크게 느끼지 못하니까요. 근데 제가 굳이 왜 설명을 하느냐? 처음부터 신체 조건이 좀 남다른 분들이 어, 조금 고려해 볼 만한 부분이 있기 때문이에요. 저도 지금 여기 해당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키에 비해서 팔다리가 좀 긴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성 브랜드의 골프채를 잡으면 보통은 이렇게 될 텐데 저처럼 이제 팔이 길면 어드레스를 잡았을 때 이 앞에 toe가 살짝 들려요. 또 반대로 팔이 약간 짧다거나 혹은 키가 크신 분이라면 toe 쪽이 반대로 내려가고 오히려 힐 쪽이 들립니다. 이 상태로 스윙을 하게 되면 공을 맞추는 이 정타율이 떨어지고 맞아도 슬라이스나 훅 같은 이런 안 좋은 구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럴 때 이 라이각을 조정해서 공을 똑바로 갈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아까 처음에 이제 공법 설명드릴 때 말씀을 드렸죠. 주조 아이언은 이 라이각 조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제 팔이 좀 길거나 아니면 키가 좀 많이 크다거나 키가 또 작은 분들은 처음부터 내 몸에 맞추는 피팅 클럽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또 한 가지 방법입니다. 또 나중에는 이런 신체 조건이 아니라 이제 스윙 스타일에 따라서 약간 조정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스윙 분석을 받아보시고 정확하게 이제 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분은 이 샤프트입니다. 샤프트는 이런 단단한 스틸 샤프트와 가벼운 그라파이트 샤프트로 나뉩니다. 참고로 이거는 아이언은 아니고 유틸리티인데, 이 유틸리티 샤프트가 이제 그라파이트고요. 아이언 샤프트도 그라파이트가 있습니다. 먼저 이 가벼운 카본 샤프트는 어, 아이언 샤프트의 경우 이제 가벼운 건 삼십 그램대부터 무거운 건 백십 그램 정도까지 나오고요. 이 스틸 샤프트는 이제 초경량으로 육십 그램대부터 백삼십 그램 정도까지 있는데, 여성분들은 이제 보통 카본 샤프트 사용하시는데 삼사십 그램대의 L-flex 강도의 샤프트를 사용하시면 되고, 남성분들은 이제 시니어의 경우 육십에서 한 팔십 그램 정도의 에스알 스펙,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이런 스틸 샤프트인데 경량인 구십 그램대의 R 혹은 S 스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힘이 좋거나 평소에 운동을 많이 해서 내가 무게가 좀 있는 게 좋겠다 그러면 백 그램대 이상의 샤프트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골프를 처음 시작한다면 아직 어떤 브랜드, 어떤 클럽이 좋은지도 모르기 때문에 보통은 대중적인 기성 브랜드 클럽으로 시작을 하는데, 대부분의 기성 클럽들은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조금 저렴하면서도 무난한 샤프트를 선택하는 편이라 기본적으로 이 샤프트의 선택지가 두세 가지 정도가 돼요. 먼저 가벼운 엔에스 프로 구오공 샤프트 R과 S flex 중에 선택을 하고요. 또 요즘은 많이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대중적인 무겁고 강한 샤프트는 다이나믹 골드 에스 이백 이 샤프트를 많이 사용을 하고, 그리고 그 외에는 한 중간쯤으로 뉴다골이나 모두스 샤프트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계속 설명 중에 지금 중간중간 나오는 R flex, S flex 뭐 이런 거는 샤프트의 강도를 뜻하는데요. 이 강도는 이 샤프트의 탄성 혹은 유연성을 단계별로 나눠 놓은 건데, 먼저 여성분들이 사용하는 L, lady flex가 있고요. 시니어가 사용하는 A, 아마추어 flex, 중간 정도 되는 R, regular flex가 있고, 그 다음은 에스알, stiff regular flex, 그리고는 좀 강한 걸 의미하는 S, stiff flex고요. 마지막으로 엄청 강한 X, 엑스트라 강도가 있습니다. 여성분들은 보통 L flex나 운동을 조금 하신 여성분들은 A 혹은 좀 가벼운 무게의 R flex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남성은 대부분 R 그리고 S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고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샤프트 강도는 어, 드라이버와 아이언 샤프트 거의 동일하고 아주 가끔 제조사별로 약간 다르게 색다르게 표기하는 것도 있어요. 이런 건 나중에 뭐 그 제품을 사용하실 때 공부하시면 되고, 우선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기본적인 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제 이 아이언 샤프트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좋은 팁을 하나 말씀드릴 건데요. 이 샤프트를 선택하는 정확한 방법은 스윙이 어느 정도 일정하게 나오기 시작했을 때 스윙 분석을 받아서 이 스윙 스타일과 스윙 스피드를 체크하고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분들이 아니 내 실력이 무슨 스윙 분석이야 하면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거 전혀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는데 하, 그래도 좀 그래 싶으시면 제가 간단하게라도 자가진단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방법은 무조건 이거야 할 정도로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정확한 건 스윙 분석을 받으셔야 하는 거고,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그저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스크린 골프 가서 스윙을 하거나 아니면 게임 종료 후에 샷에 대한 정보를 볼 수가 있잖아요. 이때 칠 번 아이언을 스윙하고 볼 스피드를 보시면 됩니다. 칠 번 아이언 볼 스피드가 사십오에서 사십칠 미터 퍼 세컨드가 나오면 한 구십 그램대 R 스펙, 사십칠에서 사십구 미터 퍼 세컨드가 나오면 구십 그램대 S, 사십구나 오십일 미터 퍼 세컨드가 나오면 백 그램에서 백십 그램 정도의 이제 S 샤프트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 이상의 볼 스피드는 더 무겁거나 더 강한 샤프트를 선택하셔야 하는데, 그 정도면 사실 이제 스윙 분석을 제대로 받아보셔야 할 레벨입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은 레이디 스펙밖에 없는데 좀 운동하시는 분들이나 뭐 프로님들 아니면 대부분 그냥 레이디 스펙 쓰시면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자가진단 방법은 칠 번 아이언 볼 스피드 기준입니다. 원래 저 피팅할 때는 이 볼 스피드 말고 스윙 스피드를 보거든요. 근데 대부분 스윙 스피드를 아는 사람보다는 볼 스피드를 아는 사람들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이제 스크린의 볼 스피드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 스크린 골프마다 센서와 정확도가 다르고 스피드가 약간 보정이 되는 곳도 있기 때문에 정말 대략적으로만 사용을 하시고 나중에 제대로 스윙 분석을 한번 받아서 피팅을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까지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나에게 맞는 이 헤드 타입과 이 샤프트를 이제 선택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처음 골프 입문할 때는 잘 모르다 보니까 추천을 받아서 이제 클럽을 골랐었는데 나중에 알게 된 거지만 조금 무거운 샤프트였더라고요. 그때 그거 휘두른다고 잔뜩 힘주고 하, 라떼는 그게 또 낭만이었.
Good shot.
혹시 지금 골프를 시작하시는 분이 이 영상을 보셨다면 저보다는 조금 더 나은 시작을 하신다면 좋겠습니다. 아이언 선택하는 방법 이걸로 종결! 그럼 다음에는 드라이버나 퍼터를 선택할 수 있는 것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다음 화 기대해주세요.
Good shot.